조각난 언어들. 여러분, 김수영이란 시인 익히 알고 계시죠? 워낙에 유명한 시인이니까 아마 중고등학생 때 교과서에서라도 한번 접해보신 적이 있을 거예요. 그런데 이 김수영이 비단 시만 쓴 시인일 뿐만 아니라 당대에 굉장히 논쟁적이고 적극적이었던 문필가였다는 것도 알고 계신지 모르겠어요. 사실 김수영은 육십 년대에 지금도 살아있는 그 이어령과 이른바 참여 순수 논쟁이라 불리는 문학 논쟁을 벌이기도 했습니다. 지금도 아마 도서관에 가면 찾아볼 수 있는 김수영 전집 이런 걸 보시면 김수영이 시만 쓴 게 아니고 시론, 문학론 이렇게 분류될 수 있는 글들을 굉장히 많이 쓸 수 있었고 또 써왔다는 것을 아실 수 있을 거예요. 그렇다면 김수영은 자신의 시작, 시를 짓는 과정을 어떻게 생각했을까요? 김수영의 시여, 침을 뱉어라 한 대목을 들으시겠습니다. 시작은 머리로 하는 것이 아니고 심장으로 하는 것도 아니고 몸으로 하는 것이다. 온몸으로 밀고 나가는 것이다. 정확하게 말하자면 온몸으로 동시에 밀고 나가는 것이다.